사울의 예수님을 믿게 된 배경과 또 예수님을 전하게 된 경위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9장 1절에 보니까 사울은 제자들에 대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결박하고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하던 그런 목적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던 중이었는데 갑작스러운 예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사울에게 내가 박해하는 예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대로 다메섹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은 맞았는데 가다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목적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삶이 내적인 변화를 이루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는 길 자체를 바꾸신 것이 아니라 가던 길에서 마음의 방향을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는 일을 멈추어 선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면의 방향입니다. 내적 방향이 어디로 향하느냐, 내면의 방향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이냐 아니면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 사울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대한 문제를 해결받은 그런 날이 되었습니다. 그가 의도하지 않았던 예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 짧은 순간이지만 상당히 곤혹스러웠던 시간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려고 가던 도중에 음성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아무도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거든요. 같이 갔는데도요. 이 사울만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9절 말씀에 보니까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먹지도 마시지도 못할 정도로 예수님을 만난 것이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동안에 그는 얼마나 생각을 하고 또 그동안에 그는 얼마나 기도했을까요? 사흘이라는 기간 동안이 사울에게 있어서 그의 인생을 상당히 많이 변화시킨 시간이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았죠. 먹지도 않았죠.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당연히 이것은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는 그가 했던 것은 어찌 보면 자기가 계획하고 뜻하는 것을 막 이루려고 했던 것을 멈춰 선 것입니다. 방향이, 이 내적인 방향이 이렇게 완전히 바뀌어졌을 때 하는 좀 중간에 어떤 과정은 뭐냐면 그냥 멈추는 겁니다. 가던 방향을 멈추고 가만히 있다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는 것입니다. 물론 이 이후에도 성경에 보면 사울은 광야에서 오랜 세월 동안 칩거 생활에 들어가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는 것을 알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는 다메섹에 들어갔을 때 눈은 떠 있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서 다메섹에 들어간 상태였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 그때 다메섹에서 기도하던 아나니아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직가라고 하는 곳에 가면 유다의 집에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그 충격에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나니아는 대답을 하죠. 아나니아도 음성을 들을 정도니까, 환상을 볼 정도니까 깊은 교제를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도 그는 하나님께 반문을 합니다. 그 사람에게 가라고요? 그겁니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나니아가 머물렀던 집을 떠나서 사울이 거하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안수합니다.
오늘 17절 말씀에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예수님이 자기에게도 나타나셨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예수님이 너로 하여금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라고 안수기도하였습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과 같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이제 이것은 보는 눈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가 보던 눈, 예수님을 통하여 세상을 보았던 눈이 아니라 율법을 가지고 세상을 보았던 눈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 보는 눈으로 그의 눈이 달라졌습니다. 익숙했던 사울에게 있어서는 율법이 익숙했던 안경이었습니다. 그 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보았고, 그 안경을 통해서 유대교라고 하는 안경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바라보았는데, 지금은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 세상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또한 말씀도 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돼서 세상을 보게 하고, 예수님이 중심이 돼서 말씀도 보게 하고, 예수님이 중심이 돼서 삶도 살게 하신 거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변화입니다. 제일 중요한 변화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도구가 아니라 예수님이 아니면 세상을 정확하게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조차도 제대로 볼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볼 때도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지 아니하면 그러면 그 말씀도 곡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말씀은 예수님을 가르쳐주는 건데, 유대인들이 말씀을 배우고 공부하고 선포하고 하지만 예수님과 별개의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잘못된 것을 오늘 아나니아의 안수를 통해서, 그리고 물론 직접 예수님의 만나심으로 인하여서 그가 배우고 보았던 것들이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해석되어지도록 하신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그의 눈에 안경과 같이 새로운 렌즈로 끼어진 것처럼 렌즈를 끼듯이 예수님께서 이제 사울을 그렇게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강건하여졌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이 비늘과 같은 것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벗겨지는 은혜가 계속 되어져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바라보는 눈이 계속 달라져야 됩니다. 그렇게 되어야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달라지고 또 나 자신을 바라보는 눈도 달라지고 말씀을 보는 생각도 달라지고 사람을 만날 때도 달라지고 모든 것이 다 변화됩니다.
썼다 벗었다 하시면 안 되고 계속 쓰고 계셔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안 보이면은 사실은 안경을 쓰잖아요. 근데 웬만큼 보인다고 그러면 안 쓰잖아요. 근데 계속 쓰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경은 썼다 벗었다 하실지 몰라도 예수님은 항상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석되어져야 되지, 그렇지 아니하고서는 해석이 안 될 경우가 많거든요. 따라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사람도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말씀도 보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사건도 바라보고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울은 그렇게 되어졌기 때문에 그가 하고자 하였던 것은 이제 즉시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변화입니다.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변화시키셨습니다. 물론 즉시로 변화시켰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오늘 안수하여 그의 눈이 띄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그리고 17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령으로 충만해짐으로 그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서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너무 갑작스러운 변화가 일어나서 사람들이 어리둥절했던 것입니다. 좀 변화는 이렇게 당혹스럽게 할 정도의 변화가 일어나야 사실은 정확한 변화입니다.
아멘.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조금 변한 게 아니라요, 완전히 변화된 거죠. 핍박하던 사람이 전한 사람이 됐으니까요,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사실 이 변화가 오는 것이 정상인데, 사울의 경우는 갑작스러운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방인을 향하여서 사도로 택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그 큰 그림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울을 이렇게 갑작스럽게 바꾸셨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핍박을 받던 상황이잖아요. 지금 사울도 핍박을 하러 가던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다 흩어져가지고 각자의 어떤 같이 함께 모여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흩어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울을 크게 변화시키셔서 그렇게 흩어져 있는 곳에서 어쩌면 숨어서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그들로 하여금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는 일을 이제 독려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울을 변화시키셨습니다.
특별한 은혜는 맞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변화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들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은 이런 변화들을 일으키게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의 한계는 어디까지냐? 핍박하던 사람도 변화시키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본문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극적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이 본문을 통해서 이방인들, 전혀 예수님을 받아들일 것 같지 않은 사람들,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면 이와 같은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는 그 말씀을 얼마나 받아들였느냐의 수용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잘 받아들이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받는 것에 대한, 그러니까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계속적으로 묵상하고 그 안에 적용시키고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예수님과 소통하는 삶으로 그렇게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오늘 그 사울에게 있어서 갑작스럽게 음성도 듣게 하시고 환상도 보게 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게 하셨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 전도하고자 하셨던 그 마음이 또 우리에게도 전해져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늘 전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울의 변화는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던 놀라운 변화가 사울의 삶에 이루어졌습니다. 다메섹을 가는 그것도 길에서, 말 위에서 이루어졌던 일입니다. 예측하지 않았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는 생각하지도 않았던 삶 속에서도 그 일들을 하실 수 있는 분임을 깨닫습니다. 장소가 어디였든지 어떤 시간이었든지 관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일하실 수 있는 분임을 보여주셨습니다. 더군다나 박해하던 핍박하던 사람을 전도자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살게 하십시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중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그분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십시오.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영적인 눈이 띄어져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 말씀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서 하나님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물을 보고 사건을 보고 사람들을 보고 말씀을 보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그런 은혜들이 먼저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그 일들을 또한 우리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